<laughs> 거인이야? 빨간색 빠바 빨간 맛 어쩌라고요 허니. 앉을까요? 점점 녹아내리는 아저씨 머리카락. 8번승강장. 하.
유하.
아, 유하. 근데 이건 이제 전에 한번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처음에는 그 이상현상이 없을 거고, 그래서 지금 미리 봐둬야 돼. 자, 일단 이상현상 있을 만한 거 미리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이제 위에 뭐 벤트 개수가 다르다든지, 그리고 몇 개 이 손잡이의 높낮이가 다르다든지 그런 거. 어? 아마 근데 요런 그림 같은 거는 저번에도 좀 변하긴 했었는데 이런 손잡이 없어지고 뭐 이런 거 있겠다. 역 다르고. 자, 넥스트 라이젠이야. 이거 확인해놔야 돼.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손잡이? 손잡이 멀쩡하고, 넥스트 스텝 라이젠 맞고, 아저씨 왼손에 핸드폰 들고 있고, 손잡이 다 잘 있고, 머리가 자라났다고요? 그건 아닌 것 같아. 뭐 없는데? 근데 뭐 이상현상이 생기기에 너무 조금밖에 없는데? 뭐 있음? 오! 뭔데? 이러면 뒤로 가야 되나? 아, 안 갈래요. 뭐야? 좋은 일 있으셨수. 와, 아저씨 지금 필사에 못 본 척. 이 끝자리를 내줄 순 없다. 지나갑니다. 지나갈게요. 뭐야, 그냥 가는 건가? 뭐지? 어, 뭐야, 넥스트 이치카사키 됐는데? 근데 이게 뒤로 가는 식이 아니었잖아. 그냥 가는 거야 앞으로 계속? 뭐임? 문이 열렸는데? 아! 아니, 옥수역 귀신이었어. <laughs> 아니, 깜짝이야. 뭐야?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그냥 가는 건가 계속? 이번엔 이상현상이 안 생기는데 그냥? 어? 근데 마찬가지로 뒤로는 안 가죠. 넥스트 스텝 라이젠. 이건 그냥 앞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어, 뭐 생긴다. 뭐야 뭐야 뭐야. 어, 밖에 안개 꼈다. 아, 막 찾는 식이 아니구나. 어, 뭐 안개 들어오는데? 안개가 맞나? 유독 가스 아니야?
어? 내렸어? 뭐야 뭐야. <laughs> 내가 생각한 전개가 아닌데? 내려졌는데? 쿠쿠도. 어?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역 안에서 진행하는 게임이 아니야? 좋아, 따라잡아보자 지하철을. 여기 바닥만 보고 걷는 거야. 어? 어? 뭐야? Can't go home, can't go home, can't go home, can't go home, can't go home 이라는 도전과제가 깨졌어. 뭐야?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난 이제? 지하철을 기다리나 여기서 이렇게? 내리지 말라는 게 있는데 내려버린 거라고? 그럼 나는 그냥 끝난 거야? 뭐야, 그럼 리셋이라도 시켜줘요. 아니 뭐야, 뭐 restart를 해야 되는 건가? 뭐 restart도 없어 근데. 나 다시 지하철 탈래. 지하철 태워줘. 뭐임 이런 껐다 켜야 됨? 어떡해, 기다려보자. 뭐 오겠지. 아니야? L9 왼쪽으로 9번 가세요 뭐 이런 거 아닐까? 이상현상 있다고 뒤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대처법을 해서 살아남는 거야. 그럼 나는 뭐 지금 난 뭐야? 난 끝난 건가? 껐다 켜야 되나 진짜? 44.4%의 플레이어가 도전과제를 달성했대. 야, 44.4%의 플레이어가 저 무한 안개에 갇힌 거라고? 다시 가보자 그럼. 어? 앞으로 8번, 뒤로 9번, 앞으로 4번? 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 1, 2, 3, 4. 와우. 풀었죠? 어떻게 해야 될까? 안녕. 안녕, 아저씨라고 말을 걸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저씨는 옆칸 갈게. 아저씨는 옆칸도 못 가. 그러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뒤로 가자.
앞으로 가자.
뭘 봐? Find me. 찾아, 찾아! 어딨어? 빨리 애 찾아. 아저씨 애 봤음? 어머, 뭐야? 앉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깜짝이야. 애 아, 찾았다! 찾았다! 너 그거 뭐야? 어떻게 거기 있는 거야?
어, 비상! 비상! 익사하기 전에 다음 칸으로! 오직 이날을 위해 내가 지하철에서 달리기 연습을 해왔던 거라고? 어! 건너편이 안 보여! 가면 안 될 것 같아. 빠꾸? 아니네. 가긴 해야 되나 보네. 어? 네? 뭐라고요? 에, すみません. 아, 어? はい.はい?すみません.日本語ができません. 구해달라고? <laughs> 아저씨 저기서 뭐해? 아저씨! 아저씨 머리가 없다 지금? 아저씨 진짜 머리가 없다? 앉아 앉아 앉아. 모른 척해 모른 척해. 아, 술을 많이 드셨나 보다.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아저씨 자리에 앉자. 이건 탈모가 좀 심하게 오셨는데? 뭔가 근데 발소리에 영향을 받을 것 같 그냥 앉아있는 건가? 모른 척해 모른 척. 이런 거 보면 안 돼. 딴 데 봐, 딴 데. 어? 어디지 지금? 아, 다 왔다. 내려야겠다. 으치. 발소리를 듣지 뭐. 아, 머리가 없으니까 못 듣겠구나. 나 이제 여기 가서 어떻게 해? 문 열어드릴까요? 그냥 가래. <laughs> 아니 아저씨 언제 또 일어났어? 아저씨 뭐 왜 껌뻑거려? 왜? 앉아. 막 걸으니까 막 껌뻑껌뻑 걸으면 안 되나? 달려야 되나? 아저씨 머리 어떻게 돼? 얼굴 왜 이래? 아! 죽은 거야? 아, 젠장할 뭐야? 뭐 어떻게 그럼 그거?
아 진짜 그러지마. 내가 더 무서워.
뭐야? 뭐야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거기서 아! <laughs> 아저씨! 야 이 새끼야! 스톱! 스톱 ください. 어? 앞에 뭐 있다. 뭐지 이건? Do not proceed to next car until the anomaly in this car has disappeared. 이 차의 이상현상이 이 차의 이상현상이 끝나기 전까지 다음 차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만화경 사륜안.
그럼 뭐 어떡해. 아, 오케이. 뭐라고? Do not look back? 오, 발소리. 뒤 안 봤는데요? 안 볼 건데요? 아니, 이건 뒤 보는 게 아님. 이건 오른쪽을 보는 거임. 역시. 어? 아니, 뒤 안 봤잖아요. 오른쪽 봤잖아요. 아, 이게 원래 눈이 있었구나. 저 눈이 아까 그렇게 변한 거였구나. 에헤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가야 되나, 이거? 아니, 이거 떨어져 낙사해요. 뭐야, 이거 뭐야. 아저씨! 어떻게 앉아있는 거야, 지금? 아저씨, 이거, 나 여기 올라왔어요. 뭐야, 어디야, 여기? 아저씨! 그 어떻게 거기 그러고 계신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네. 아이, 자꾸 올라. 아이씨. 나도 앉아. 아! 어떻게 올라가, 이거. 아씨. 나도 앉아. 난 못 앉네.
1호선 스파이더맨 크크.
그냥 빠르게 지나가는 거네. 아니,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이거. 빨간색! 빠바 빨간 맛! 어쩌라고요, 허니? 앉을까요? 점점 녹아내리는 아저씨 머리카락. 궁금해, 허니? 허니? 그냥 가는 건가? 그냥 나 가요?
나 이거 커뮤비에서 본 거 같아.
Oh, you know what it is? You know who it is? 막 흔들려. 어떻게 또 이렇게 또 멀쩡하게 앉아있는 걸까? 어떻게 앉아야 되나? 언제부터일까? 이런 녀석을 좋아하게 된 게. 사생활 보호 필름 붙이셨네. 네! Do not move when it is bright. 오케이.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집이었. 얘 머리를 뭐 이렇게 이상하게 묶었어? 머리 이상하게 묶었잖아요. 이거 봐봐. 얘 지금 뭐야, 나선 아니야 이거. 칼날비다. <laughs> 이 새끼 뭐야. 아니 머리를 정수리에서 한번 묶고 이거를 다시 뭐 어떻게 묶은 거야 이게? 미쳤네. 아, 저또 뭔데? 아 뭔데? 어떡하라고! 어떡하지? 가까이 오는데 막 찌야! 아! 김어띠? 왜 열려있지? 안 가. 어? 다시 닫힘. 어, 이게 맞나봐. 생각보다 생존 능력 좋을지도. 죽음. 아니 뭐야? 아니 닫지도 않았는데. 아저 여기 어디야? 라이젠? 아 내려야 돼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 거인이야? 뭐임 이건? 막 쳐다보네? 오! <laughs> 아니 뭔데? 뭔데? 이건 또 뭐야? 얼굴이 두 개네? 슬슬 나온다 이제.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옥수역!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씨. 아 전조인가? 그 얼굴 나온 아저씨 그 거인이 전조인가? 무빙했어야 되나? 아 진짜 안 죽음. 덤벼. 뭔데? 뭔데? 아 이거 그거다, 안개. 유독가스. 근데 이거 안 열리던데? 아까 이거 내렸다가 여기서 그 무한 츠쿠요미 걸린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버틸까? 내려야 되나? 여기 문 열리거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나갈까? 내려야 되나? 버틸까? 버티자. <gasps> 아, do not get off가 있었네. 아, 이거 유독가스는 아닌가 보네. 그냥 안개였나 보네. 저 어디야 이게? 이찌가삭 이찌개새끼 이찌개새끼. 뭐? 뭐라고? 맞아? 내가 제대로 읽은 게 맞아? 아 이찌개새끼구나. 어 이거 아까 그거다. 어 근데 눈이 아니네? 아까 이거 눈이었는데. 이상현상이 없어지기 전까진 차에서 내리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다음 칸으로 이동하지 마십시오. 근데 뭐 없잖아 지금 이상현상. 이거는 페이크야. 자 나온다.
음메? 아, 이거 서서 가야겠네. 아, 다리 아파. 아, 다음 칸으로 가야겠다. 아, 다리 아파. 누가 진짜 아무도 양보를 안 해주나? 뭐야, 못 가는데? 양보를 받아야 되는 건가? 어떻게? 아니면 여기서 아저씨를 찾아야 되나? 내가 봤을 때 혼자서? 아, <laughs> 여기! 여기! 아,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가세요? 아, 저 먼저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네, 안녕히 계세요. 아우, 이지 개새끼. 자, 나온다. 자, 나온다. Come on. 이거 또 나왔다. 아니, do not proceed to the next car until the anomaly in this car is disappeared인데 anomaly가 없음. 그럼 계속 기다려볼까? 이지 개새끼. 이지 개새끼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옛날에 미국 살 때 그 우리 반에 일본 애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 이름이 요시키 시바사키였어요. <laughs> 진짜로 요시키 시바사키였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진짜야, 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름이 요시키 시바사키였어. 어? 아, 이걸 아, 내가 찾아야 되는 거구나. 어디야 이제? 니노즈카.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뭐야? 아저씨 어디 갔어? 일로? 어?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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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뭔데 바로 나와. 뭐가? 뭔데? 비상! 시라카와. 뭐야? Do not look back 이거 또 나왔네 이거. 아씨, 아, 이거 안 돼? 아, 나 아니, 나 아까 누가 0.3초는 괜찮다며. 아니, 이거 괜찮다며. 아까 누가 0.3초는. 자, 이거 어떻게 했더라? 아, do not look, do not look 써있네 여기. Do not look. 예, do not look. 안 봐. 안 봐. 닫는 거 괜찮나? 아! <laughs> 봐졌네? <laughs> 아, 여기 안 깝침 이제. 자, 나온다. 아, 이거 옥수역.
아, 니노즈카다. 벌써 니노즈카야. 아, 뭐야, 또 anomaly 찾기다. 일단 여기 눈 먼저 확인해. 눈 없어? 여기 광고 확인해. 아, 젠장. 어! 얘 아까 얘 내가 왜 죽었는지 모르겠네, 아까 얘한테. 아, do not look away! 아하. 이것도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제 화면 안에 잡히고 있으니까? 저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나가는 거 어떻게 나가, 그러면? 뭐 없나요? 뭐 없나요? 뭐 없나요? 아무 일도 없고요. 다음 칸, 다음 칸, 슛! 슛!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어딜 찍어요! 8번인데? 밝아졌어. 저기서 못 뛰어요. 그냥 딱 멈춰버려. 열리나? 이야! 깼다. <laughs> 이러면은 이상현상 내가 몇 개 봤는지 또 알려주나? 나 근데 많이 본 거 같은데 꽤? 마지막에 그 Don't Look Back 그거만 3번 나온 거니까. Anomaly 1? 하나 남았다는 건가? 한 개 빼고 다 봤구나. 하나는 뭘까? 나 많이 보긴 했어. 뭐야? 뭐야, 나 다 봤는데? 뭐야? 뭐지, 왜 안 끝나지 게임이? 띡! 어린입니다. 아, 이러고 8번 출구라고? 어? 아니, 이 익숙한? 아니, 이 익숙한? 이 익숙한 골목! 익숙한 CCTV. 설마 아저씨?
예, 이렇게 연결되는 거냐고. 오, 좀 괜찮았는데 이건 엔딩이? 아저씨 아직도 걸어오고 있는데 지금? 발소리 나는데? 근데 아마 8번 시리즈는 그럼 이렇게 끝나지 않을까? 여기서 뭐 더 연결해서 나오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왜냐면 8번 출구 마지막에 이제 아예 밖으로 나갔으니까 밖에서 또 해야 된다고? 8번 버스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그러면? 오케이, 여기까지 8번 승강장이었습니다.